가르구라라는 이름의 디지털 은행이 파이 네트워크 생태계의 모습을 드러내면서 많은 개척자들은 단순한 실험용 애플리케이션을 넘어 새로운 금융시대의 초입에 선 것이 아니냐는 기대를 품기 시작했다. 일부 사용자들은 드디어 실생활에 활용 가능한 금융 서비스가 나왔다며 환호했지만, 다른 사람들은 정말로 이러한 시스템이 작동할 수 있을지에 대해 여전히 의문을 품고 있다. 그러나 가르구라의 등장만으로도 파이 생태계가 기존의 틀을 벗어나 새로운 방향을 시도하고 있다는 사실은 충분히 확인할 수 있다. 디지털 은행이라는 이름을 가진 이 애플리케이션은 기본적인 송금 기능부터 계정 관리, staking을 포함한 여러 금융 요소를 갖추고 있으며 디파이와 결합된 구조를 지향하고 있다. 특히 testnet에서 보여지는 인터페이스는 사용자에게 직관적인 경험을 제공하고 기존 은행의 유아이와 유사한 구조 덕분에 블록체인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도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설계된 것으로 보인다. 하지만 지역에 따라 접속이 제한되는 경우가 있어 실제 전 세계 사용성을 판단하기에는 아직 이른 상황이다. 기술적 관점에서 보았을 때 이러한 디지털 은행의 구현은 충분히 가능한 영역이다. 이미 여러 블록체인 네트워크에서 탈중앙 금융 시스템이 안정적으로 운영되고 있으며 스마트 계약을 기반으로 한 대출, 예치, 교환, staking 등 다양한 기능이 보편화되어 있다. 전통적인 은행보다 높은 수익률, 낮은 운영비, 투명한 기록 등이 디파이의 강점으로 손꼽힌다. 파이 네트워크는 모바일 중심 구조를 기반으로 하고 있어 금융 서비스와의 융합이 더욱 자연스럽다. 자체 케이와이씨 시스템을 통해 신원 확인을 이미 완료하고 있는 만큼 금융 서비스 연결을 위한 기술적 기반은 상당 부분 구축된 셈이다. 실제로 다양한 디앱이 생태계에 추가되면서 파이는 단순한 채굴 앱을 넘어 디지털 경제 전체로 확장되고 있다. 그러나 기술적 기반이 충분하다고 해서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것은 아니다. 가장 높은 벽은 언제나 금융 규제다. 암호화폐 기반 금융은 각국의 규정에 따라 복잡한 기준을 충족해야 하며 특히 은행이라는 명칭을 사용하려면 각종 법적 조건이 수반된다. 과거 대형 기업조차 이 규제의 벽을 넘지 못해 프로젝트를 중단한 사례는 아직도 널리 알려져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 글로벌 금융 환경은 크게 변화하고 있다. 여러 국가에서 암호화폐 산업을 합법적인 금융 시스템에 포함시키려는 움직임이 본격화되었고 디지털 자산을 활용한 금융 실험도 허용되는 분위기가 조성되고 있다. 일부 기업은 이미 디지털 금융기관에 대한 조건부 인가를 받으며 새로운 실험을 준비하고 있으며 이는 블록체인 기반 은행의 가능성을 높여주는 흐름이다. 파이 코어팀은 초기부터 규제 준수와 안정성을 중시해왔다. 파이 생태계에 앱을 등록하기 위해서는 기능 완성도, 안정성, 품질, 법적 준수 여부 등 다양한 조건을 충족해야 한다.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는 앱이라면 케이와이비를 비롯한 여러 절차를 추가로 요구받게 된다. 그렇기 때문에 가르구라가 공식 승인을 받기까지는 상당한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다.
하지만 가르구라가 말하는 디지털 은행이 꼭 전통적인 은행 구조를 의미하지는 않을 가능성도 있다. 실제로는 탈중앙 금융 구조 위에 staking, 담보대출, 암호화 자산 기반 송금 기능을 구현해놓고 이를 사용자에게 친숙한 용어로 설명하는 방식일 수 있다. 이렇게 되면 중앙화 은행의 규제를 그대로 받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훨씬 유연하게 운영할 수 있다. 디지털 금융 시스템이 실제 mainnet에서 가동되기 시작하면 개척자들의 일상에도 큰 변화가 생긴다. 국제 송금은 거의 즉각적으로 처리되고 높은 수수료를 지불할 필요도 없다. 은행 계좌가 없는 사람들도 스마트폰만 있다면 금융 서비스에 접근할 수 있게 되며 이는 전 세계 금융 접근성을 크게 바꿔놓을 수 있다. 또한 탈중앙 시스템에서는 자신의 자산을 스스로 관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 중앙화 은행이 파산하거나 장애가 발생하더라도 자산이 묶이지 않으며 사용자는 완전한 자산 통제권을 갖게 된다. 파이코인을 담보로 즉시 대출을 받을 수 있는 구조가 만들어지면 전통적인 신용평가 시스템에 의존하지 않아도 자금을 마련할 수 있게 된다. 이는 특히 금융소외 계층에게 새로운 기회를 제공할 수 있다. 편의점이나 각종 매장에서 파이코인으로 결제하면 즉시 현지 통화로 정산되는 시스템이 구축되면 디지털 자산이 실제 일상 경제 활동에 자연스럽게 연결된다. 이러한 실사용성의 확장은 결국 파이코인의 수요 증가로 이어지고 생태계 전체의 가치 상승을 이끄는 핵심 요소가 된다. 파이는 이미 광고, 네트워크, 에이아이 연산 참여, 디앱 생태계 등 다양한 구조를 기반으로 순환 경제를 만들어가고 있으며 여기에 금융 서비스까지 추가된다면 생태계는 더욱 견고해진다. 이러한 변화는 단순한 암호화폐 프로젝트를 넘어 실사용자 기반의 디지털 경제 모델로 발전할 가능성을 보여준다. 가르구라 디지털 뱅크가 실제로 실현되기까지는 여전히 많은 절차와 시간이 필요하겠지만 그 방향성만큼은 파이가 지향해온 목표와 맞닿아 있다. 전 세계 사용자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새로운 금융 실험은 단순한 투자가 아니라 미래 금융의 구조를 다시 정의하는 역사적 과정이 될 수 있다.